아이씨, 진짜 눈치 본다고 대체 얼마만에 휴가냐. 역시 혼맥이 최고지. 유튜브 볼 게 뭐가 있을라나? 오카 영상툰이나 조져야겠다. 자, 그럼. 근데? 여보세요?
어, 박 대리. 미안한데 이번에 티제이 건 계약서가 안 보여서 그런데 어디 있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?
아, 그거요? 그게 아마 제 책상 세 번째 사물함에 있을 겁니다.
어디? 잘 안 보이는데?
세 번째 사물함 여셨어요?
어, 열었는데 안 보이는데?
그 밑에 깔려있을 수도 있으니 한 보시겠어요?
음, 잘 안 보이는데. 아, 어, 여기 있네. 아, 고마워. 휴가 중 미안해.
아닙니다. 그럼 수고하세요. 자, 그럼 이번 편은 아, 네, 여, 여보세요?
아, 근데 말이야, 잠깐 확인해줘야 할 게 있어서 메일 하나만 좀 봐줄 수 있을까?
네? 아, 그 지금은 좀 곤란한데.
메일 좀 확인해야 일을 진행할 수 있어서 부탁 좀 할게. 응?
아, 네, 잠시만요. 아니, 아, 저기 제가 식사 중인데 또 무슨 일이신가요?
아, 식사 중이었어? 아, 미안, 미안. 박 대리가 없으니까 일이 안 돌아가네.
제가 그렇게 필요한 존재예요?
어, 그럼 당연하지.
그럼 뭐 꽃이라도 들고 갈까요?
어? 아, 무슨 말이야, 그게. <laughs> 웬 꽃?
저거 없으면 안 된다며요. 아, 꽃을 들고 갈 필요도 없겠구나. 너가 꽃이니까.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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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? 아, 밥에 마약이라도 들어갔어? 갑자기 왜, 왜, 왜 이래?
당황하는 것도 귀엽네.
에...
나랑 사귀자, 어? 나랑 사귀자고! 왜 답이 없으세요? 왜? 왜 답이 없냐고! 맨날 이렇게 부려먹지만 말고 차라리 진솔해줘봐, 어? 뭐 내가 없으니까 일이 안 돌아간다고? 놀린 게 직원인데. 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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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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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치지 마요, 박 대리.
안 사귀어줄 거면 부탁 안 들어줘요. 수고하세요. 에이씨, 모르겠다. 이렇게라도 하니까 속이 풀리네. 회사나 확 때려쳐야겠다. 이게 사람 사는 건지. 으, 진짜. 오지게 욕박으시려고요. 그래요, 맘대로 하세요. 여보세요?
박주현!
뭐, 뭐, 뭐요?
그 말 진심이야?
무, 무슨 말이요?
나랑 사귀자고 한 거.
어, 네, 뭐.
아, 그래, 알았어. 그렇게 해, 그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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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뭐, 뭐, 뭐가요?
아, 왜, 왜 이래? 자기가 고백해놓고 모르는 척 할래 자꾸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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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게.
아, 됐고 더 이상 일 안 부탁할 테니까 안 할 테니까 음, 아, 내일 시간 돼?
어, 내 휴가니까요.
아, 왜 자꾸 존댓말해? 아까 팩이 다 어디 갔어? 대충 던진 말이야? 나 갖고 장난친 거지?
야,
어, 응.
당연히 시간 되잖아. 내일 보자.
<laughs> 어머, <laughs> 아, 뭐야, 진짜.
예쁘게 하고 와라.
<laughs> 음.
뜻밖의 수학.